팔십오 인치 TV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 중이신가요? 전 세계 일 위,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 LG, TCL 중에 어떤 티비를 사야 할지 잘 모르시겠죠? 이 영상 하나로 이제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가전은 거거익선, 크면 클수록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티비는 무조건 클수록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삼십 평대 이상이시면 무조건 팔십오 인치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근에는 대기업들의 경쟁과 디스플레이 가격 하락으로 인해 오 년 전보다는 훨씬 저렴해졌습니다. 티비를 선택할 때 합리적인 가격도 중요하지만 화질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QLED 이상급으로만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하 제품은 화질이 너무 구려서 나중에 무조건 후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에이에스입니다. 완벽한 에이에스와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화질까지 겸비한 최근 쿠팡에서 가장 인기 있고 잘 팔리는 합리적인 가격의 팔십오 인치 TV 베스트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전자 포케이 QLEDTV 케이큐 팔십오 큐씨 육십칠 에이에프엑스케이알입니다. 국내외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는 삼성티비의 명성은 세계 최고입니다. 물론 에이에스 부분도 항상 일 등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 제품 중에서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팔십오 인치 티비의 초대형 사이즈의 예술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스마트한 퀀텀 포케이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세서는 화질을 자동으로 최적화 upscaling하고 노이즈를 제거하고 색상과 명암비를 향상시켜줍니다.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영화관보다 더 생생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티비는 컬러 볼륨 백 퍼센트를 지원하여 밝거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다양한 색상을 잃지 않고 표현해줍니다. HDR 기능은 밝기와 명암의 디테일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그리고 화면의 밝기와 어둠을 구분하여 조절해줍니다. 이로 인해 화면의 깊이와 입체감이 더해지고 장면별로 섬세한 명암비를 구현해줍니다. 무빙 사운드 Lite, 콘텐츠 장르에 맞춰 최적화하는 사운드 최적화, 베젤이 거의 없는 우아한 디자인, 콘텐츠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스마트 허브, 삼성 스마트싱즈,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기는 삼성 TV 플러스, 사용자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원격 진료, 한눈에 보는 게이밍 콘텐츠 게이밍 허브, 솔라셀 리모컨 등을 제공합니다. 삼성 프리미엄 티비에 제공하는 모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사백삼십육만 구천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할인되어 스탠드형 기준 백구십삼만 천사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출시 후 역대 최저가 수준입니다. 삼성 팔십오 인치 포케이 QLED티비는 초대형 화면과 화질, 색상, 명암비, 사운드 등 다양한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의 왼쪽 하단을 참고하세요. 두 번째 제품은 LG 팔십육 인치 포케이 QNEDTV 모델 팔십오 큐 엔이디 육십오 티비에이입니다. 삼성 QLED티비와 동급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가격과 화질 둘 다 만족하는 LG 팔십육 인치 찾으신다면 이 제품이 가장 적당합니다. 이보다 더 저렴한 제품의 유에이치디 엘이디 모델도 있긴 한데 화질 면에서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과 화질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AI 인공지능 알파 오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콘텐츠에 맞게 화질과 사운드를 자동으로 최적화합니다. 엘지만의 색 재현 기술이 적용되어 더 풍부하고 선명한 컬러를 구현합니다. 마치 공간을 둘러싼 가상의 스피커가 존재하는 듯 풍부한 사운드를 선사하는 버추얼 구 점 일 점 이 사운드 서라운드로 몰입감을 느껴보세요.
에이아이가 공간의 크기와 가구 배치를 자동으로 인식해 최적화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조도 센서로 공간의 빛을 감지하고 화면의 밸런스를 조정해 낮에도 밤에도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내 목소리를 인식해 사용자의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영상부터 음악, 게임, 앱까지 내 취향에 딱 맞는 콘텐츠를 한눈에 보여줘 차별화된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삼백팔십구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할인되어 벽걸이형 기준 이백이십칠만 삼천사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출시 후 역대 최저가 수준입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왼쪽 하단을 참고하세요. 이 티비는 합리적인 가격과 슬림한 디자인, 화질, 색상, 명암비, 사운드 등 다양한 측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가심비 일 등 삼성 팔십오 인치 네오 QLEDTV 케이큐 팔십오 큐엠비 팔십오 에이에프엑스케이알입니다. 이 제품은 첫 번째 제품보다 더 고급 버전의 QLEDTV입니다. 화질과 사운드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가격보다 화질을 더 우선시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티비는 팔십오 인치의 초대형 사이즈의 예술적인 네오 슬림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퀀텀 미니 엘이디로 완성되는 새로운 차원의 화질 네오 퀀텀 디스플레이와 네오 퀀텀 매트릭스 기술, 그리고 최첨단 에이아이로 새롭게 탄생한 네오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퀀텀 HDR 천오백 기능은 밝기와 명암의 디테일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삼성의 팔십오 인치 화질 끝판왕 대형 티비를 원하시면 이 티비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QLEDTV는 가성비 일 위, 네오 QLEDTV는 가심비 일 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칠백삼십구만 원에서 오십일 퍼센트 할인되어 스탠드형 기준 삼백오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출시 후 역대 최저가 수준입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왼쪽 하단을 참고하세요. 저는 이미 삼성 QLEDTV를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지만 네오 QLED 팔십오 인치 티비로 집을 극장처럼 바꾸고 싶어지네요. 네 번째는 바로 TCL 미니 엘이디 포케이 TV 팔십오 씨 팔백오십오입니다. TCL 미니 엘이디 티비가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간단하게 말해서 삼성의 네오 QLEDTV 동급의 화질을 가지고 있는 티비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화질 끝판왕이라고 하는 올레드보다도 더 좋은 화질을 제공해줍니다. 티씨엘은 TV 부분에서 전 세계에서 엘지를 밀어내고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정받은 제품이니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티씨엘은 쿠팡과 제휴에서 배송, 설치, 에이에스까지 완벽하게 보장합니다. 패널 에이에스 보증기간 삼 년 무상교체로 쿠팡에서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 티비는 미니 엘이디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HDR 삼천오백 니츠, AI PQ 프로세서 삼 점 영 인공지능 프로세서, 이 점 일 채널 스피커와 서브우퍼, 돌비 애트모스, 영화 모드, 스포츠 모드, 아이맥스 모드, 실제 장면 최적화, 게임 마스터 이 점 영 기능, 브이알알 백사십사 헤르츠의 혁명적인 가변 주사율, 에이엠디 프리 싱크 프리미엄 프로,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TUV 저청색광, 빛반사를 줄여주는 저반사 모드, bezel-less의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동급의 삼성 네오 QLEDTV 대비 가격이 절반 수준의 탑성비 제품으로 현재 쿠팡 즉시 할인 이십이 퍼센트 적용되어 이백오십오만 삼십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쿠팡 할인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갈 때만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실시간으로 변동됩니다.
화질과 가성비, 그리고 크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다면 이 티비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팔십오 인치 가성비 TV 베스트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마다 매일매일 할인이 변동되기 때문에 최저가로 내려올 때마다 상상이상 채널 커뮤니티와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